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나고 또 어려운 상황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당황하고 또 어렵고 막 괴로운 일들이 우리 앞에 쌓여 있으면 다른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고 그것만 전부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위기 때에 예수님은 우리를 혼자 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이겨내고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하는 일, 또한 겪지 말아야 될 일임에도 겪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원치 않은 일, 짜증나는 일, 또한 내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그 일이 내 앞에 닥쳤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요즘 저의 그 8살, 이제 9살 됐는데 9살 된 아들과 늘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야, 너 지금 짜증내는 시간이 아니라 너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정확하게 표현하는 걸 배워야 돼. 너가 지금 짜증나면 짜증난다고 말을 하면 돼. 소리 지르지 말고 말을 해. 그리고 막 또 짜증나다 못하면 또 눈물을 흘려요. 그러면서 막 울면서 막 뭐라 그래요. 너 아픈 거야? 뭐 한 거야? 아, 짜증나서 그래. 그러면은 그러면 짜증난다고 얘기를 해. 라고 이렇게 감정을 자꾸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지금 우리의 상태를 말해주는 걸 수도 있고, 그 어려운 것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우리의 믿음의 상태, 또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타내 보여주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큰 풍랑을 만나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책망합니까? 믿음 작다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며 그 갈릴리 호수를 잔잔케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두 사람을 회복시키고요, 또한 그런 놀라운 모습을 통해서 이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게 되고 그 돼지를 다 잃게 되고, 또 마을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떠나가세요 라고 말하는 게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요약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위기 상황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이 있었고요, 또한 그 자기의 돼지떼를 잃어버리며 손해를 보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하며 밀어내는 그 가다라 지방 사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 인생의 위기, 또한 인생의 풍랑, 또한 우리의 인생의 손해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살아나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는 것만큼 두려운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바다, 혹시 배를 타보셨거나 큰 풍랑을 맛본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과거에 실제로 제가 배 타고 어디 가서 일을 한 건 아니지만 그 해운대 앞바다였어요. 해운대 앞바다에서 제가 같이 이제 생활하던 아이들과 함께 튜브를 타고 이제 막 앞쪽으로 막 이렇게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이런 찬양을 했어요. 거친 파도 날 하다가 입에 물이 확 들어와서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찰랑찰랑거리던 바다가 갑자기 파도가 일면서 그게 저희들을 덮쳤어요. 그때 엄청 당황하고 야 어떻게 해야 돼? 막 이제 나도 죽는구나 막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물이라는 게 되게 재밌으면서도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뱃사람들도 이 파도 때문에 종종 뉴스에 나오잖아요. 배가 뒤집혀가지고 실종이 됐다. 그래서 선원 전원 구했다. 아니면 선원이 어디에 몇 킬로 떨어진 그 지점에서 시체로 발견이 됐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는 종종 듣게 됩니다. 아무리 뱃사람이라고 해도요, 그 자연 앞에는 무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막 폭풍이 막 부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두려워 떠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것이 인간적인 반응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또 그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도 그 사람들과 똑같이 반응하고 있다라는 거죠. 위기보다 크신 예수님을 아는 그 우리의 반응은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두려워 떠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여러 가지 이적을 막 베풀고, 근데 제자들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면 그냥 그 당시에 유대 정말 힘 있는 왕이 새로 와서 로마의 압제에서도 그들을 건져주고, 야 이제 예수님만 따라가면 우리도 한자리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냥 어떠한 조금 더 능력 있는 왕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따라다니면 뭔가 하나씩 얻어먹을 게 있겠구나. 제자들 또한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과 같은 동등한 분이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이렇게 신적인 능력도 있는 분이야 라고 제자들에게 눈앞에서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이 생각하는 정도의 예수가 아니야 라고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이 믿음이 작다라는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폭풍과 풍랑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다면 내가 믿는 그 예수님을 무엇으로 믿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파도 앞에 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왜 예수님을 떠나갑니까? 여러분들의 풍랑 앞에서 왜 예수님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냐고요. 예수님에 대하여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또한 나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인생의 풍랑 앞에서 예수님을 멀리하거나 예수님을 떠났다면, 또한 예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을 찾고 또한 너무 두려워 떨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조차도 두려워하고 있다면, 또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막 살아서 혹여나 죄 가운데 있어가지고 너무 깊은 죄를 졌고 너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해서 정말 두려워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배 안에 파도가 들이치고 침몰할 것 같은 위기 가운데 제자들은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야, 이제 우리 죽는구나. 그러면서 예수님을 깨웠고 예수님 보고 우리 좀 구원해 주세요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까 바다와 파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잔잔하게 됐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은 그런 능력이 충분하신 분이다라고 우리는 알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풍랑과 폭풍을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는 폭풍과 같은 그 어려운 것들 이길 만한 힘이 없겠습니까? 또한 그것을 정말 여러분들 피할 수 있는 길을 주시지 못할 뿐이겠습니까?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붙잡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가장 큰 위기인 거예요. 폭풍이 위기가 아니에요. 풍랑이 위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힘든 시간을 가고 있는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그 시간 가운데 예수님을 찾지 않고 여러분들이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붙잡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게 가장 큰 위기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책망하시죠. 즉시 말씀만으로 폭풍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위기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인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나약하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가운데서 건지지 못하는 분이 아니에요. 넉넉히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기만 한다면, 주님께 우리가 순종할 자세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어떤 것들이 닥쳐와도 그것 때문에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넉넉하게 이기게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나예요, 나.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겁니다. 하나님의 팔이 짧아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그 손 붙잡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기 앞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혹시 죽을까봐 두려워 떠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가 위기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은요, 오직 예수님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살다가 보면 어떨 때가 힘든지 아세요? 외로울 때가 참 힘들어요. 아, 내 마음 정말 몰라주는구나, 나는 정말 혼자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정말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들 그 인생 가운데 분명히 혼자라고 생각드는 시간들이 와요. 야, 아무도 나 도와주는 사람 없구나. 자, 정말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여러분 끝까지 책임 못 집니다. 그럴 정말 외로움 가운데 서게 될 날이 와요. 그럴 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그때 나와 더 가까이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상황에도 나와 함께하기를 기뻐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것 믿으시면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위기 앞에서 두려워하기 전에 말씀만으로 폭풍을 잔잔케 하신 우리 예수님, 내 인생의 폭풍 또한 능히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인생의 폭풍을 능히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이지만요, 우리가 그분을 거절하면 그 능력은 우리 삶 가운데 맛보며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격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싫다고 싫다고 하는데도 나를 막 질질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누구도 손댈 수 없던 귀신 들린 두 사람이 회복되는 역사를 보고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 가다라 지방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아무도 어찌할 수 없는 그 귀신 들린 두 사람을 회복시키신 예수님의 그 큰 권능을 목격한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온 마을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러 와서는 그 지역을 떠나달라 간곡히 부탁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가다라 지방 사람들은 그토록 기다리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자신들의 마을에 오셔서 위대한 일을 행하신 것을 직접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자기들의 재산, 자기들이 지켜야 될 그 돼지떼, 나 이만큼 손해보면 안 돼. 예수님 안 돼요. 나 예수님 때문에 손해볼 수 없어요. 예수님 가세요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을에 더 계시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때문에 겪게 되는 그 손해만 바라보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떠나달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나 좀 떠나주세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고 정말 내가 눈앞에서 보긴 봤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제 재산입니다. 예수님 가주세요. 잠깐 좀 비켜주세요. 눈에 보이는 작은 손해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의 눈이 멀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지금도 놓치거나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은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앞에 당장 눈에 보이는 손해를 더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다 보면 얼마나 많이 손해보게 됩니까? 아니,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참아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다른 친구들처럼 똑같이 하지 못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다른 친구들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공부하든지 아니면 놀러 가든지 뭐 PC방 가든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자기 마음대로 살지 못하고 뭐 부모님이 강압적으로 해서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믿음 때문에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선생님이 막 체크하고 그러니까 앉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대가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점점 자라가며 예수님 믿기 때문에 손해볼 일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예수님 믿는다고 절대 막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처럼 막 갑자기 큰 일이 일어나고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상 가운데 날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그 손해 앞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늘 보고 계셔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손해 앞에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그 손해나 어려움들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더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귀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손해보는 그것, 꼭 필요한 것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정말 힘든 시간을 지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붙잡는 것이 가장 큰 것 붙잡는 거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나 또한 작은 손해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거나 남들 앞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은 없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신경 쓰여서 혹은 이런저런 부정적인 논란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학교에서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혹시 왕따 당할지 모르겠어요. 그죠? 계속 지금 기독교 기관에서 막 코로나가 발생하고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마치 자기들 이기적으로 막 너무 그러는 것 같아서 친구들 앞에 나 교회 다녀 그러면 너나 다녀라 그러고, 아, 너 너랑 놀기 싫다 그러고, 괜히 그냥 믿는다고 와서 그냥 한마디씩 던지고 가고 툭툭 치고 가고 그런 일들을 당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당하는 것 때문에 결코 예수님 믿는다는 거 부인하지도 마시고 또 친구들 앞에서 정말 주눅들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때가 되면 지나가요. 졸업하면 다시 안 볼 아이입니다. 어차피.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 평생 같이 가셔야 될 분이에요. 잠시 잠깐 있어야 될 그 친구들의 우정, 또한 여러분들이 잠시 겪게 되는 그런 따돌림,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연예인들 중에 예전에 무명 시절에 지내다가 갑자기 잘 나가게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막 옛날 이야기들이 막 올라와요. 그러다가 아, 옛날에 학폭이었어.
그게 발각되고 그래서 쫄딱 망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욕먹거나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해는 진정으로 그런 손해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린 학창시절 자기의 마음대로 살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막 함부로 했던 그들이 나중에 결과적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지, 여러분들 지금 그들이 막 힘이 센 것 같지만 가만 보세요. 나중에 여러분들의 힘이 더 세져요. 저도 이렇게 경험상으로 보면 옛날에 막 목사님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장난쳤던 친구들 보면 지금 저보다도 키도 크고 저보다도 힘도 세고 저보다도 잘 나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러는 친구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놓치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끝장나는 거예요. 당장의 불이익 또는 두려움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분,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예수님을 붙잡고 나갈 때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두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와라! 난 예수님과 함께한다. 그러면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을 답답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폭풍과 같은 풍랑과 같은 인생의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뭐 가정이 완전 풍지박산 났어요? 아니면 부모님이 이혼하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어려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 앞에, 아니면 친구들과의 관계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걱정 마십시오. 주님 붙잡으면 해결돼요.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이런 사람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예수님 만나서 회복됐잖아요. 그죠? 귀신이 나갔어요. 이 두 사람 때문에 얼마나 그 지나가지도 못하고 얼마나 무서움에 떨었습니까? 거기 있던 귀신이 돼지떼로 가고 이 두 사람은 회복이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뭘 얘기하고 있어요? 나 돼지 손해봤어요 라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회복된 그 사람을 바라봐야지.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이 살아나고 그 영혼들이 회복됐으면 같이 축하해주고 박수쳐야 되는 상황 가운데 온 마을 사람들이 와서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내 돼지떼 없어졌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실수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당장 나의 손해는 막 커 보이는데 다른 사람이 회복되고 다른 사람이 일어나고 다른 사람이 막 하나님 만나서 기뻐하고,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회복된 사람에는 주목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그런데 좀 더 집중하면 안 될까요? 내가 손해본 것, 그것도 손해본 것이지만 다른 쪽으로 시선을 바꾸면 얼마나 기뻤을까요? 돼지떼는 사라졌지만 그 회복된 그 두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의 부모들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시간에 그들은 자기들의 잃어버린 것만 생각하며 그 기쁨을 놓치고 살아가는 그 모습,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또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제대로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의 죄책감 정도 떨어내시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여러분이 놓치만 않으면 하나님은 날마다 더 큰 은혜와 역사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당하는 어려움 앞에서 좌절하거나 넘어지거나 엎드려 있지 마시고 주님 붙잡고 일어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주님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렵다고 자꾸 그냥 아, 나는 안 돼, 아, 나는 안 되는 인간이야, 아, 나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자기 스스로 타협하지 마시고 예수님 믿으면 된다라는 이 말씀 붙잡고 예수님 가운데서 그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세상이 때로는 두렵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 때문에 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답답할 때도 있고 정말 앞날이 너무 캄캄하여서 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그 가운데서 믿음 없음을 책망하신 예수님 생각할 때 우리의 믿음 없음을 한탄하고 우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잘 믿어야 되겠다라는 결단이 있게 하시고 그 예수님 붙잡고 늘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일을 기뻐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때문에 욕먹는 것 기뻐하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 것 즐거워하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 거는 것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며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 잘 될 거라는 확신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은총이 믿음 없음을 고백하며 더욱더 주님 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심령들 위해 함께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